의인과 악인이 받게 될 그 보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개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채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없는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 때에 얻은 재물은 줄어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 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 축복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님의 은혜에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 훈계, 훈계를 듣고 에, 삶을 휘정해 나가는 사람. 그러니까 훈계를 듣고, 훈계라는 것은 징계와 책망을 통한 가르침을 말합니다. 가르침. 그 책망 듣는다는 건 유쾌한 게 아니죠. 음, 징계받는다는 건 정말 즐거운 게 아닙니다. 고통이 따릅니다. 정말 아픔이 따르죠. 그런데 이걸 즐겨받는 사람, 그래가지고 삶을 돌이킨다, 회개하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걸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책망하면 기분 나쁘잖아요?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 전화 잘하지 이런 말을 합니다. 예, 참 그러, 참 사람이는 그래. 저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그런 것을 들으면서 성경에서는 기뻐할 줄 알아야 되는데 왜 도리어 그것이 자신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이라. 음. 그러니까 교훈이라는 것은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책망을 듣고 때로는 징계를 받고 꾸지람을 듣고 이런 걸 통해서 결국은 자기에게 유익을 주는데 어떤 유익을 주냐? 삶의 변화와 돌이키는 것을 유익을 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회개케 만드는 유익을 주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고, 미련한 사람은 잠언서에서 그 특징을 이야기할 때에 이렇게 훈계하는 걸 싫어할 뿐만 아니라 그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미련한 자의 특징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를 사랑하고, 그래서 부모가 여러분 교훈할 때에 잘 들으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채찍을 들고 매를 댄다는 것, 그 징계잖아요. 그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런데도 그걸 기쁨으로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예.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는 징계가 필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 징계해야 된다는 것이죠. 음. 에, 일 절, 삼 절, 사 절, 칠 절, 팔 절, 십 절로부터 십육 절, 십팔 절, 이십 절로부터 이십일 절, 이십사 절 이렇게 보면은 다 뭐냐, 의인과 악인의 이제 그 차이를 말하는데 교육의 차이를 이야기합니다. 예. 그래서 의인은 훈계를 즐겨하고 기뻐하며 지킨다는 것입니다.
훈계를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책망하는 것을 즐거워하고, 여러분, 에, 징계를 즐거워하고, 이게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음, 이걸 즐거워한답니다. 그러면서 그걸 기뻐하면서 지킬 줄 안다. 이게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악인은 말씀을 멸시하고 불순종하는, 이런 훈계를 뭐예요? 멸시하고 불순종한다. 절대 따르지 않는다. 그게 악인과 의인의 차이점이라는 것을 일 절, 삼 절, 사 절, 칠 절, 팔 절, 십 절부터 십육 절, 십팔 절, 이십 절부터 이십 절 여기가 다 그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차이점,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면서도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의롭다고. 그러면 의롭다고 인정받는 우리, 어떤 사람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기도 제목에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훈계를 즐거워하지 않, 즐거워하고요, 기쁨으로 그걸 지킬 수 있게 해달라고. 내게 어떤 책망이 와도 그걸 즐거워하며 기쁨으로 지킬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은, 의로운 사람은 바로 그런 모습일진데 하나님이 보시는 그런 모습을 갖게 해달라. 지금까지 누군가 나를 책망하고 하면 내가 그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그랬는데 그것은 바로 악한 자의 모습이었을진데 이런 악한 자의 모습을 버리게 하시고 의로운 자의 모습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게 기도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나 자신만 아니라 우리 여러분, 우리 자녀들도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오늘 특별히 예, 자녀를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는 징계가 꼭 필요한 것이다라고 이렇게 교훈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도 보면은 부모의 혼냄과 책망과 때로는 징계와 가르침이 벅차고 힘들고 아프고 상처가 되겠지만 그런 것을 미움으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정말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아이가 되게 해달라. 그게 지혜 있는 의로운 사람이니까 이런 모습을 갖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 무슨 기도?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좋은 학교 가게 해주시고 직장 잘 결혼, <laughs> 세상에 그런 그 기도를 하긴 해야 되겠지만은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미련하고 우둔한데 부모의 가르침과 훈계에 듣지 않고 미워하고 즐거워하고 기쁘게 여기지 않는 이런 악한 자인데, 그런 악이 있는 자인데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겠습니까?
예? 기도한들 잘 되게 해주시겠습니까? 성경에 뭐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까? 부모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고 그런 자가 장수 잘 된다. 하나님 말씀을 그러면 어기라 말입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어기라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럼 하나님을 누가 믿겠습니까? 정직하지 못하고 신실하지 못한 하나님, 말씀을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이라면 누가 믿겠습니까? 여러분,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기도하실 때 우리가 기도 좀 바꿔야 됩니다. 결혼 잘해 배필을 잘 만나게 해주시고 뭐 직장 재원 잘, 아니 악해가지고 지금 부모의 책망도 듣지를 않으려고 하고 부모가 책망을 하고 징계를 하면 따지고 들고 화를 내고 미워하고, 아니 하나님 뭘 보고 그게 응답을 하고 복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겠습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절에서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의 열매라는 말을 했습니다. 말입니다, 말. 우리 의로운 사람들의 말은 교훈이 되어 열매를 맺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이런 입의 열매로 인해서 복록을 누리게 되니 복록의 풍족한 삶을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풍족한 양식을 누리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축복이란 말입니다. 우리의 입으로 말씀의 발음을 가르쳐주고 충고하고 경계하고 훈계하고 할 때에 이게 복을 만들어내는, 풍족한 복을 만들어내게 만드는 하나의 축복의 열매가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이걸 누리게 해주신다. 마음이 괴사한 자는, 이 괴사한 자는 그러면 불성실하고 거짓된 삶을 살아가는 자를 말할 때에 괴사하다는데요. 마음이 불성실해. 보십시오. 부모님이 가르칩니다. 훈계합니다. 책망하고 징계합니다. 마음이 괴사해가지고 불성실해가지고 받아들이질 않아요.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막 미워하고 다퉈요 막. 이런 데는 강포를, 이 강포를 당해요. 폭력을 말합니다. 이거 불법을 말합니다. 마음이 이런 사람들은 폭력적인, 이런 불법적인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잘 될 수가 없다는 걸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누군가가 나에게 훈계를 할 때에 기쁨이 올 수 있도록, 그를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람은 여러분 감정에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싫은 소리 들으면 기분 나빠지잖아요. 감정이 나빠지잖아요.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기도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우리 의지, 우리 능력, 우리 힘으로 그런 걸 다 대처할 수 있고 극복해낼 수 있으면 기도할 이유가 없죠. 하나님이 도우시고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셔야 우리가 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할 수 있으면 기도 뭐하러 하겠어요? 그래서 오늘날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 기도 안 하잖아요. 할 수 있는 재산, 할 수 있는 지식, 할 수 있는 능력, 할 수 있는 방법 있는 사람들 기도하는 거 보셨습니까? 안 하잖아요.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마음을 주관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녀들을 바르게 이끌어서 복되게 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죠. 우리 힘으로 할 수 있을 거, 우리가 방법이 있을 것 같으면은 뭐, 뭐 걱정이겠습니까? 우리 안 되니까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 되는 걸 알고 하나님이 해주셔야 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풍족한 삶을 누리고 풍족한 인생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누가 누리게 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 입의 열매를 통해서 이루어가 계시는 것이 하나님이라. 그래서 가정교육에서 삶에서 의인의 지혜가 드러난다 그 얘기입니다. 가정교육에서 벌써 드러난다는 거예요, 지혜가. 그게 십팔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기도하십시오. 내 가정에서 지혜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믿는 사람으로서의 예수 믿는 지혜를 받은 사람의 그 지혜가 드러나게 해달라고. 이런 사람에게 어떤 지혜를 드러내야 될 것이며, 이런 가정의 분위기, 이런 남편, 이런 자식들, 이런 부모, 이런 형제들에게 내가 어떤 지혜를 가지고 드러낼 수 있을까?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드러내야 되려면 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혜를 가지고 있어야지요. 그런데 삶을 통해 지혜가 없고 미련한 걸 가지고 드러낸단 말입니다. 형제 간에, 가족 간에 미련한 걸 그대로 드러냅니다. 지혜가 없으니까 그런 거죠. 지혜가 없으니까. 지혜가 있으면 다 대처할 수 있는데, 지혜가 있으면 모든 걸 극복해낼 수 있는데, 모든 걸 선한 열매를 맺게 만들어주고 모든 걸 바르게 이끌어갈 수 있는데, 모든 걸 변화시킬 수 있는데, 지혜가 있으면. 지혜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지? 지혜가 없으니까 감정과 기분과 이런 걸 가지고 대처하려고 하니까 탈이 나고 폭력적이고 불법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여러분, 가정교육에서부터, 가정의 삶에서부터 벌써 의인은 지혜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시 지혜를 드러내게 해주옵소서. 이런 사람에게 내가 지혜를 드러내서, 이런 환경에서 내가 지혜를 드러낼 수 있도록, 그래서 복록을 누리는 사람 되게 해달라. 되는 대로 살아서 되겠습니까? 변화가 일어나야죠. 삶의 변화, 돌이킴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칠 절, 팔 절, 십일 절에서는 의인과 악인의 교육과는 가치관은 밀접한 관계가 있다. 그걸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 중심적인 교육을 받았지만은, 그래서 하나님 중심적인 것으로서 중심적인 것으로 교육을 받아. 그게 의인입니다. 악인은 인간 중심적인 그러한 경향을 띠고 살아가는 것으로서 분별을 한다는 것입니다. 의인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교훈으로 삼고 말씀을 여러분 책망으로 듣고, 그래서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것으로서 이게 의인적 삶이고, 악인은 뭐냐? 그게 없어요. 인간적 방법이고 인간적 수단이고 인간적 지식을 가지고 뛴다는 거, 이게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의인을 사랑하시고 악인을 미워하시고 의인의 편에 서셔서 복을 주시고 악인의 편에 서서 멸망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우리 기도를 통해서 내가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악인의 모습에서 의인의 모습으로. 그래 하나님이 의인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의인의 기도에 응답을 하셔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간 중심적 가치관과 인간 중심적 그러한 삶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의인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느냐, 인간적 중심으로 살아가느냐, 이것이 여러분 바로 어떤 차이를 가져다 주느냐면 구원과 멸망이라고 하는 심각한 그런 결과를 가져다 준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살았더니 구원에 이르게 만들고, 그렇지 않고 인간적 방법을 붙잡고 살았더니 멸망에 이르더라. 이런 엄청난 결과의 차이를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여기 빛이라는 것은 생명을 말합니다. 빛은 번영을 말합니다.
등불이라는 것도 번영과 같은 뜻을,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꺼진다는 것은 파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의 편에 서셔서 그를 번영케 하시고 생명을 생명, 생명이 되어 주시는데 악인은 그냥 꺼트려 버리신다, 파멸하시는 게 하나님이다. 그래서 육 절, 구 절, 이십일 절, 이십오 절이 악인과 의인의 그 결과에 대해서 쭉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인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의 책망과 여러분 때로는 징계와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이게 의인입니다. 근데 악인은 인간적인 욕심에 의해서 생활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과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멸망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그거예요. 내 삶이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 돼야 되는 것이고, 그 말씀과 함께하는 삶이 하나님의 동행인 것이고, 그런 하나님의 동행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생명, 구원, 온갖 은혜. 근데 악인적 삶을 살아가는 곳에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을 수가 없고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복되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망한다, 심판받는다. 이제 십삼 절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로운 자들은 존영을 받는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지혜로운 자와 어리석은 자를 오늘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성경에서는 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생명이라고 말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일 장 이십사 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지혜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그래서 예수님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혜입니다. 예수님을 안다, 예수님을 믿는다, 지혜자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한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산다. 그게 지혜적 삶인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해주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하루하루 순간순간 잊지 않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주님 잊지 않고 살게 해주옵소서. 그게 지혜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지혜자는 풍족한 양식을 얻을 것이며 지혜자는 입술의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하셨습니다. 미련하고 악인은 어리석은 자로서 입술을 크게 벌리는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들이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지혜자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오늘도 하나님의 책망을 기쁨으로 받아들일 수 있으며 내 가정과 내 삶 속에서도 의의가 드러나며 지혜가 있는 가정이 되게 하셔서 지혜가 다스리는 그런 복된 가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한 복록을 누리는 복된 가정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